다스. 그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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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벌쳐 나오면 된다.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자, 오늘의 랜타디 첫판 빨간색 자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미션을 걸어주셨네요. 자, 우리 제우스님께서 걸어주신 미션 사유령 만원 미션에 한 마리 추가당 4,000원, 3,000원씩 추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열심히 해볼게요. 아, 가이드 하신 분들이야? 아, 민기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오케이, good. 야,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좋았다. 노래가 너무 좋은데? 자기 전에 들으면은 왠지 설렐 것 같아. <laughs> 약간 헤어지고 약간 슬퍼하는 노래인 것 같은데 뭔가 감상에 젖어진다. 자, 자이라고. 자, 가보도록 할게요. 나 유튜브 올릴 거 좀 영상 좀 만들어야 되거든. 어제 악한 두 개 올리고 싶은 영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오늘 좀 만들어야 됩니다. 자, 5개. 저그 2개. 그 다음에 마린이면 편식이고, 그래도 센터 아칸 2개니까 이거 약 파는 느낌, 약 파는 거 괜찮아 보이거든? 일단은 오라까지는 일단 좀 보죠. 잠깐만, dragoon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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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일단은 아카, 잠깐, 매스 업글 들어가 있나? 매스 업글 많이 들어가 있네. 오케이, 저 패는 중. 깔끔하고. 7kill, 8kill, 8kill, 8kill.
대군주를 맞이해.
절벽 탔던 3개미 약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울트라, 오! 이런 마편이잖아.
준비가 끝났다.
자, 보여줘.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가자, 가자. 300원 찬스. 호잇. 자, 기다려, 기다려. 이거 서투로 쓰는 거 아니야. 원기용 모았다 한 번에 써야 돼. 아, 3개 감사합니다. 아, 이건 근데 보자. Dark Defiler 좋다. 여고, 아. Dragoon 셋, 아칸 둘, 다크 하나, Defiler 여고. 이거 할만한 거 같은데? 센터 아칸 둘이라. 자, 15업 누르고, Defiler 10업에 여고 좀 누르고,
업그레이드 완료.
15, 200원만 더 지읍시다.
공격을 시작한다.
파백. Dragoon 하나도 추가됐고, 할만한 거 같은데? 저 요번에 가볼게요. Dragoon 셋, 아칸 둘, 다크 하나, 15업, 그 다음에 5업, 10업, 8업 가볼게요. 약간 부족할 수도 있는데, 안 하긴 좀 아까운 업글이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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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가! 자, 이러면 이제 다시 편식. 마린 나왔고, 남고, 여고 하나 더. 이러면 뮤탈 없는 것 같은데? 자, 뮤편, 뮤편. 뮤탈이면 편식. 요거 dragoon 한번 보고, 매스 나왔고. 남고의 탱크면 몇 편인 것 같고. 스무스해요. 깔끔합니다. 자, 꿀벌이 너무 좋고. 울트라 좋아요. 울칠도 해야 되니까. 시작 좋다. 자, 200원. 레이스, 스카웃. 자, 레이스 둘, 스카웃 둘. 자, 200원 찬스. 히드라, dragoon. Dragoon 셋, 남고. 나이스! 자, vulture, dragoon, 뮤탈. 오케이, 편식컷. 자, 이제 탱크 나오면 되는 거죠. 탱크 나오면 되죠. 탱, 탱, 탱. 자, 이 게임이 올 때 되지 않았나? 이거 한 30초까지는 괜찮거든? 안 나오네.
광전사와
돌렸는데? 아, 몰라. 잡아 죽었지. 자, 일단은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하나 정도 세고 딱 막을 것 같은데? 자, 파벤 하나 더. 그렇지. 파벤 많다. 나이스. 깔끔깔끔. 아, <laughs> 고양인가, 콩이가? 나랑 이름이 똑같네? 아이, 반갑다. 자, 매평 깔끔하게 마무리했고. 오, 레어 파벤 나이스. 자, L자리 좋아요. 자, 골리앗. 이러면 라인 충분하고, 이러면 파벳 보고, defiler 까비. 자, 뮤탈. 자, 1개 돌려주고, vulture 보고, defiler 좀 나오나? 3개? 3개로는 좀 적은데. 이거 D구각은 아니니까 요거 보고요. 그 다음에 울트라 나이스. 몇 개야? 5개. 자, 2개 남았고. 마린 보고, 간 보고, 촉수. 요거 보자. 자, 야, lair 너무 갈린다. 야, 더 갈리면 안 돼. 아, 하나 있구나. 아유, 공장님 두두등장, 한성님 어서오시고. 제발. 얼럭키 깔끔하게 하고, 리버 하나 뽑으면은 대박. 안 나오더라도, 울칠까지만 하면 평타 이상은 쳐요. 몇 편 했으니까 보고, 얼럭키 했고, 리버 한 번만. 히드라? 오케이. 평타. 자, 울트라 하나, 일단, 매스 셋. 디바.
아, 너무 맛없다.
광전 사원 혈통이 준비되었나요?
아, 어서오세요 이님. 너무 맛없는데? 이거 탱크도 보자 그냥. 마린 리버. 아, 씨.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laughs> 아, 씨. 레어파벳 하나, 매직 디파일러 3개, 유니크 다 갈렸고, 3기미각 안 나오고, 울트라도 아직 못 먹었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아, 약간 많이 아쉬운데? 탱크, 디파일러 4개, 4개로 택 안 돼. 야, 울칠부터 하자. 울칠부터 하고 차근차근 하자, 차근차근. 유령을 위한. <laughs> 그거 나쁘지 않네. 그럼 여기서 유령 떠야겠는데? 자, 그래. 템플러 15업 있어서 저 패는 중. 야, 씨, 이 가디언, 이 위험 있던 가디언 어디 갔어? 다 녹아버리는데? 자, 1, 2 확인하고. 오케이, 꿀벌이 좋아. 오? 이거 시민 쓰는 거 각 괜찮은 거 같은데? 울트라, 울칠 갖고 열고 괜찮을 것 같거든요?
광전 사원 혈통이 준비되었나요?
아니면은 그냥 요거 촉수 같은 거 하나 붙여보고 요거랑 요런 거 뜨기 바래서 3게임 먹고 가는 길도 있는데 그건 약간 도박수고. 오, 미친. 요! 아, 다칸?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나 이거 그냥 리버 들어와서 팔게요. 아, 왜 하필 템플러?
어머 얘, 너 정말 별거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25업. 자, 히드라 이거 업글 누르고 일단 가자. 그래도 유니크 자체가 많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나르 아비터도 하나 있고.
준비되었는가?
오케이. 세다. 자, 이러면 3개미 컷 됐고, 나 그 다음에 발리가 중에 하나 뽑고 매직 뽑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일단 노멀 모으지 말자. 자, 골리앗, 골리앗, 저글링. 아, 요거 좀 아쉽다. 자, 울트라 보고 마린 보고 탱크 나이스. 탱크 매스카웃. 매스 3개네. 자, defiler. 자, 이거 medic defiler 뽑고 미션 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자, 1, 2 확인하고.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라인의 픽만 뜨거나 탄핵만 하나 떠주면은 어떻게 할만할 것 같아. 자, 여고. 자, 골리앗. Lair 갈리는 거 좀 꼴보기 싫고. 탱크 파벳. 레이스. 아, 진짜. 그래, lair 파벳 나이스. 나 시민 안 썼지. 자, lair 파벳 하나 뽑고 가는 게 제일 깔끔하겠다. 아, 남구들 고마워요. 자, 1, 2 확인하고. 다스. 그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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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vulture 나오면 된다.
대군주를 맞이하.
Vulture 뽑고 다스 하고, 그 다음에 시민 하나 받은 걸로 3개, 4개, 5개 알자리하고. 됐다, 됐다, 됐다. 이런 defiler도 나왔네? 좋았어, 좋았어. 매직 다 있고. 자, 요번에 3개미 딱 돌려서 vulture 뽑고 다스 한 다음에 알자리하고 미션 착 밉니다.
광전사 완결 준비되었는가?
자, 2개미도 나이스. 자, 기다렸다 3개미 돌리고. 자, dragoon. 그렇지, 맛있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우, 섭섭할 뻔했어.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닥한 하나 더. 일단 알자리부터 하죠. 자, 1개미 돌려주고, 2개 짓고. 어휴, 콜벌이 좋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죽으신지도 몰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 쿨 오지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잘했고, 히드라, 히드라, 점드라.
강해지는 기분이야.
탄!
난 한편입니다.
어? 야, 유령 좋다! 자, 유령 좋아요. 자, 일단 노멀. 자, 노멀 스카웃, 노멀 스카웃, 노멀 스카웃만 나오면 되죠. 탑에 오케이. 자, 1, 2 확인하고, 노멀 스카웃, 노멀 스카웃만 나오면 돼. 다 했어. 미션 다 밀 수 있어. 자, 벌드뮤, 레이스 스카웃, 스카웃 비죠. 탱, 아디, 매직 스카웃.
관전사와 혈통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 레이스 아비터. 레어 드라군 필요하고. 아이, 센터고 지금 <laughs> 미션이 있는데, 이게 얼마짜린데. 이거 엄청난 큰 일을 해줄 친구입니다. 이거 보스 딜도 좋아, 미션도 돼. 최고지. 지금 탄핵 뽑으면은 일단 3유령까지는 확정입니다, 지금. 좋아. 자, 노스, 노스, 노스. 탱크, 탱크. 레이스. 아니, 노멀 스카웃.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면
어어. <laughs> 오씨. 오, 위험했다, 살짝. 자, 그러면, 아까 저거, 잠깐만. 나 시민 2개 넣어야 되는구나. 2개 넣고 2개 받아야 되는 건가? 2개, 잠깐만. 그쵸. 발키리 가디언 딱 2개 없는 거지. 어? 잠깐만. 안 되네? 잠깐만, 이거 봐야 되네? 오, 쉣. 잠깐만. Dragoon 나온 거 좋은데, 잠깐만, 나 미션 해야 되고. 혼자 김칫국 오지게 마시고 있었네요. 잠깐, 큰일 났다. 28라운드. 일단 templar 업글 있고, 아, 유령. 그러니까 리버 팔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좀 엇각이네. 지금 엄청 많이 뽑았는데 발리가 중에 하나가 없는 거잖아.
방전사와 혈통 준비되었습니다.
약간 엇각이긴 한데. 나이스! 아, 뭐해? 바빠, 바빠. 자, 스타십 2치 천년 됐고요. 그 다음에
대지를 맞이하리.
Dragoon 리버 들어가고, 인디펜던스하고
Independence
그 다음에 다스 했잖아. 이치했고. 그러면은 저글링 봐도 되죠?
Nuclear launch detected.
아! Yes. 아, 쉽네요. <laughs> 그 다음에 Starship 인디 했고 알자리 했고 보고, 그 다음에 리버 두 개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안 했네. 자, 촉수 들어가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천사는 생각도 못했는데.
APMG.
아, 주작 안 했다. 맞다 맞다 맞다. 그렇지, 아까 아비타 합쳐가지고. 아이, 고맙습니다. 자, 그 Starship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천년 리버의 픽 천사까지 컷! 자, 이제 유령만 잘 나오면 되네. 이거 유령 들어가니까 일로 빼자 차라리.
내가 갈망의 여왕이다.
여왕은 좀. 자, 그러면 일단 이제 붙여보면 되죠.
준비를 하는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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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언 붙이죠.
뜨거운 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옥불이 뭐 무난하지 무난하지. 자, 남고. 자, 라이프 좋고. 자, 열심히 지어봐요. 자, 1, 2, 3 확인하고. 자, 보고 보고.
강해지는 기분이야.
왜. 자, 파백. 그 다음에 히드라 보고. 아, 리버 에픽. 아, 그러네. 리버 카운트만 다 해놓고 <laughs> 천사 돼가지고 탄 줄 알았네.
대군주를
아이, 누가 두 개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 나 자꾸 왜 이렇게 확인을 좀 하고 가야겠다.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여기서 리버 나오면 저글링. 자, 1, 2, 3 까비. 그러면 나 진짜 다 했지. 자, 저글링.
내가 게임.
아, 수리검. 약간 보통 나 약간 일부러 졌다 지었네. 유령 노려보려고. 자, 레이스, 레이스. 자, 다칸, 다칸.
오,
아, 왜? 아니, 왜 두 명이 지지 않는 건데? 레이스 둘. 붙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남고. 미치 강의는 좀 이따 보자. 산액 두 개 되면. 파백. 파백. 리버. 어어어. 레이스 하나 더 들어갔다고? 그래서 딱딱 맞은 건가? 저글링. 자, 일단 오리버 되면 일단 좋아요. 오케이. 야, 근데 시간이 없다. 잠깐만. 야, 이거 잠깐 손가락 부스터 좀 키겠습니다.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를 하는
아, 오, 삼지옥 불가.
뜨거운 빛을 보게 될 거야.
삼지옥 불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나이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설마 이랬는데 유령 하나 안 나와서 <laughs> 유령 하나 안 나와서 사유령도 못하는 거 아니겠지? 저는 그렇게 잔인한 게임이라 믿지 않습니다. 자, 마린. 자, 1, 2, 4 확인하고. 자, 히드라 저거 빼버리고 불편한 거 상향에 돌려주고. 탱크, 탱크. 아, 아칸 thank you. 내가 아까 밑에서 붙여서 못 봤나 보다. 자, defiler, defiler, 발키리, 발키리. 야! 야, 지우고 3개니까 보자, 그냥.
Nuclear launch detected.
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요. 위에 Wraith Dragoon 있어.
도움이 필요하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Lord of Tides, Lord of Tides.
내 생각이 있는
광전사와 혈
자, 골리앗, Dragoon, Defiler, Arbiter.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니, Devour를 왜 들어가?
그렇게 하죠.
근데 상관없네. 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어머 얘.
아니, 진짜 아니잖아.
맞이하라.
자, 저글링 마린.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진짜 유령 하나만 주세요.
Nuclear launch detected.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Lord of Tides. Lord of Tides.
반갑습니다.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게임 끝.
안해.
광전사와 혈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아니, 두 번째 에픽 유령에 에픽 11 두 개인데. 잘 봐요. 10개라고? 잠깐만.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12개, 13, 14개 중에 한 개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아니, 14개 중에 한 개가 안 나와서 못하는 게 말이 되냐고. 이거 버그야, 이거. 와. 까비. 자, 지옥, 수리검 3개, 지옥불 3개, 15업, 56업, 그 다음에 탄핵 3개, 50업, 그 다음에 여왕 2개, 32업으로 클리어했고요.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파랑님, DLD님은 수리검 5개, 오수리 89업에 가디언 3개 클리어 축하드리고, 뭐야, 여긴. 14개 뽑았는데 10개가 겹친다고? <laughs> 야씨, 누구는 에픽 11 2개 뽑았는데 4개를 못해가지고. <laughs> 와, 미쳤다. 와, 뭐야? 아니, 이거 프로그램 있으면 공유 좀 하시지. <laughs> 나 4개만 도와주지. 와, 축하드립니다. 와, 나 랜타디 5년, 6년째 하는데 처음 본다. 와, 지렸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